2023년 9월 22일 금요일입니다. 오늘 예수님의 친언 354번째 꼭지는 마태복음 23장 23절과 24절 말씀입니다. 먼저 말씀을 함께 읽어보십니다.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가 박하와 회향과 근채의 십일조는 드리되 율법의 더 중한 바 정의와 긍휼과 믿음은 저버렸도다. 그러나 이것도 행하고 저것도 버리지 말아야 할지니라. 맹인된 인도자여, 하루살이는 걸러내고 낙타는 삼키는 도다. 오늘 본문에서 주님으로부터 화 있을 것이라고 책망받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의 문제점이 무엇입니까? 그들은 수확량이 많지 않은 박하와 회향과 근채 같은 그런 향신료의 십일조는 아주 세심하게 잘 드립니다. 눈에 보이는 것이죠. 잘 드립니다. 예를 들어서 박하와 회향 같은 것이 한 근 수확을 했다. 거기서 또 십일조를 잘 드린 겁니다. 그런데 그렇게 십일조는 잘 챙기면서 율법의 근본 정신인 정의, 긍휼, 믿음, 신뢰죠. 이런 거는 저버린 겁니다. 외면했어요. 그들의 삶 속에 정의도 없고 남을 불쌍히 여기는 마음도 없고 타인에 대한 신뢰도 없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그 성전에 들어가셔서 비둘기 파는 자들과 돈 바꾸는 자들의 상을 다 뒤엎어버리신 적이 있잖아요. 여러분, 그 유대인들이 이렇게 푼돈 앞에서는 정직한 척 하는데 성전에서 재물을 팔면서 혹은 환전을 하면서 막대한 이익을 얻을 수 있는 그 성전에서 재물을 파는 권리, 그리고 성전 안에서 환전할 수 있는 권리, 그 면허를 통해서 막대한 돈을 챙겼던 겁니다. 이렇게 만든 돈은 그들의 사회적 기득권을 지키는 데 사용되었을 것입니다. 오래전에 읽은, 들은 건가요? 읽은 건가요? 거기서 예수님 무렵에, 예수님 계실 때에 그 무렵에 예루살렘의 토지에 한 90%가 대제사장 가문에서 소유하고 있었다는 그런 연구도 있었다고 그래요. 제 근거는 기억이 잘 나지 않습니다. 이거 문제가 되는 거죠. 이렇게 문제가 되는 겁니다. 결국 위선의 근거지였던 예루살렘은 주후 70년에 철저히 파괴되죠. 그리고 유대인들은 그 땅에서 추방되었습니다. 요즘 미국이 보면은 참 어지러워요. 정말 어지러워요. 예컨대 미국의 어떤 주들에서는 대통령 선거를 할 때 신분증을 조사하지 않겠다. 이유는 선거의 투표의 편리성과 선거의 자유를 보장하기 위해서라는 거예요. 아니, 자기 신분증 가져가면 되잖아요. 운전면허증이든지 소셜 카드 뭐 있을 거 아니에요. 네. 그런데 그런 사람들이 자기네 전당대회를 할 때는 거기에 들어가는 사람들을 일일이 다 신분증을 대조하더라고요. 본인 여부를 확인한다고 그래요. 이게 뭐지? 이게 뭐지? 예. 마치 성전 문에 발은, 예, 거기 입힌 금으로 맹세하면 지켜야 되고요. 성전으로 맹세하면 지키지 않는, 문제될 것이 없는, 맹세를 하고 지키지 않아도 문제될 것이 없는 그 말씀하고 너무 똑같잖아요. 우리나라에서도 그랬죠. 한 몇 년 전에 헌법 개정하겠다고 난리를 부린 적이 있었잖아요. 그때 제 눈에 들리는 가장 핵심적인, 제 눈에 띈 가장 핵심적인 사항은요. 대한민국의 주권이 국민에게 있는가 주민에게 있는가 그거였어요. 우리나라 헌법은 국민은 주권은 어디로부터 나옵니까? 국민으로부터 나오죠. 그런데 국민 그거 중요하지 않아. 네가 대한민국 사람이냐 아니냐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네가 거기서 살고 있느냐 아니냐야. 그러니까 주권은 주민으로부터 나온다. 그렇게 싹 바꾸려고 그랬잖아요. 그 중국 사람들이 한 2천만 명 한국에 들어와서 주민 자격을 막 나눠줬다고 그래요. 주민. 너 주민이야. 대한민국 여기서 살고 있지? 주민이야, 주민. 그 사람들 대통령 투표할 수 있고 그 사람들 피선거권 있고 이렇게 하면은 그 헌법을 국민이라는 말을 주민으로 바꾸면 그런 일이 일어나는 거예요. 야, 전 그때 막 섬뜩했습니다. 한국도 정신 바짝 차려야 됩니다. 미국도 그러고요, 중국도 그러고요. 위선자들이 횡행하기 때문입니다. 정신 바짝 차리고 사시기 바랍니다. 생각 정말 공부하셔야 돼요. 생각하셔야 돼요. 그냥 주여 믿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죽어서 천국 간다. 그거 하나 붙들고 살면 안 돼요. 정신 바짝 차리고 사시기 바랍니다. 기도하시죠. 오늘 주님께서 율법과 더불어 율법 정신도 다 중요하다 말씀하십니다. 믿습니다 더 중요하지만 믿음의 내용도 심히 중요함을 잊지 말고 주님 말씀대로 이것도 행하고 저것도 지키는 지혜로운 믿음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